반갑습니다. 소명부동산 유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김천시 아포읍 국사리 접근성 좋고 햇살 좋은 남향주택, 미등기 주택이며 오래 비어져 리모델링을 필요로 하는 단점이 있긴 하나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국사리 주택이란 점 참고하여 봐주셨으면 합니다. 대지 백이십칠 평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간략한 입지 설명으로는 아포읍사무소 오 분, 북구미 아이씨 오 분, 구미 이십 분, 김천혁신도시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한 햇살 좋은 남향주택입니다. 주택 내부는 방 두 개, 주방, 거실, 화장실로 되어 있으나 다소 리모델링을 많이 필요로 한다는 점 참고하여 봐주셨으면 합니다.